네, 스트링아트 세 번째 영상이고요. 첫 번째 영상에서는 정사각형에서 슬라이더, 선분, 자치 보이기라는 기능을 이용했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이제 원에서 점을 회전시키는 기능을 이용했어요. 그리고 선분을 하나하나 그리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나타내기 위해서 수열이라는 기능을 이용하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새로운 거 한 개를 뭘 할 거냐면요. 사각형이든 원이든 등분하는 점을 지난 시간까지는 어떻게 했냐면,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뭐 보자, 10-n, 0 이런 식으로 직접 이제 점을 저희가 식으로 쳤고요. 원 같은 경우에는 기준점 1,0을 하나 잡은 다음에 걔를 회전시키는데 360도를 n등분한 거를 이제 어떻게 했냐면 k번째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했었죠. 근데 등분하는 거를 이제 편하게 하는 방법이 사실 하나 있어요. 근데 조심할 게 있어서 아직 안 했는데요. 그거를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저희가 만약에 이렇게 선분이 있어요. 선분이 있으면은 얘를 n등분하는 거를 그냥 하는 기능이 사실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점을 이제 입력하시는데요. 명령어는 점이고요. 여기 보시면 점이 여기 있죠. 자, 근데 F 위에 점을 찍을 건데 중점을 찍고 싶으면 2분의 1을 입력하시면 여기 찍혀요. 만약에 3등분 점을 찍고 싶으면 뭘 입력하면 되겠어요? 여기에다가 3을 입력하시면 3등분점이 되고, 3등분점 중에 두 번째 점을 찍고 싶으면 여기에다가 뭘 입력하면 되냐면 3분의 2를 입력하시면 되겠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4등분점을 찍는다 라고 하면은 4분의 1 입력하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를 복사해 가지고 4분의 2를 입력하고 4분의 3을 입력하면은 이런 식으로 찍히겠죠. 그럼 얘를 만약에 한 번에 입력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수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점인데 F를 이 위의 숫자가 1, 2, 3 이런 식으로 변하는 거죠. 그래서 변하는 걸 K라 놓고 4등분을 한다. 근데 K는 1부터 3까지라고 해도 되고 4까지라고 해도 되는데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이제 요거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4개가 한 번에 찍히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4등분 말고 저희는 사실 n등분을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n을 슬라이더를 만들고요. N을 슬라이더로 만들고 0부터 한 30까지 변한다고 1부터 30까지 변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1씩 커지게 하시고요. 자, 얘를 어떻게 바꾸면 되겠습니까? 4등분이 아니고 우리는 n등분 하고 싶으니까 여기 n으로 바꾸시고 얘도 n으로 바꾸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지우시고 n을 한번 변하게 해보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러면 지난 시간에 첫 시간에 사각형 한번 해봤으니까 삼각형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F 위에 n등분 점 찍는 거는 이미 만들었죠. 그러면 여기서 G로만 바꿔주시면은 두 번째 선분도 n등분 점 생겼고요. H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새로 편하게 한번 해보면 저희가 하고 싶은 거는 결국 점이 아니라 선분이잖아요. F에서 첫 번째 점, 그리고 G에서 첫 번째 점 이렇게 있는 거를 하고 싶어요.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실 수가 있냐면 결국 선분을 입력하는데 F에서 첫 번째 점을 잇고 싶죠. 근데 F의 첫 번째 점은 여기 보시면은 L2죠. L2. L2의 첫 번째 점이랑 G는 L1이죠. 이 점들의 모임이. 그래서 L2의 첫 번째 점이랑 L1의 첫 번째 점을 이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를 각각 뭐 네 번째, 네 번째로 하면은 여기 네 번째, 여기 네 번째 이렇게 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도 만약에 한 번에 하고 싶으시면은 수열을 이용하시면 되겠죠. 네, 수열하시고 안에다가 선분 입력하신 다음에 L1이랑 L2를 할게요. L1의 K번째, 그 다음에 L2의 K번째 점을 잇는다. K는 1부터 N까지 변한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한 번에 쭉 이어지게 되겠고요. 얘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그 다음에 L1이랑 L2 했으면 L2랑 L3 사이에 두 점을 잇는 것도 한번 해보고, 마지막으로 이제 1, 2, 2, 3 했으니까 L3랑 L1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저희가 이 n등분 하는 점을 식으로 굳이 어렵게 찾지 않아도 등분점을 하면은 이렇게 바로 쉽게 스트링아트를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가 있고, 이거를 원에 대해서 하시면은 엄청 편한데 조심할 점이 하나 있어가지고 아직 처음에 원에서 설명을 안 드렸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원을 하나 이렇게 그렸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원의 등분점을 그때는 여기 어떤 점을 하나 잡아서 360도를 뭐 10등분이면 36도씩 이렇게 회전을 시켰죠. 네, 회전을 안 하고 그냥 바로 등분점을 찍을 수가 있어요. 점 기능을 쓸 거고요. 아까는 선분이 F였는데 지금은 원 C를 하고 만약에 3분의 1 하면은 여기서 출발해서 3분의 1씩 가는 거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3분의 2 그리고 3분의 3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여기 왼쪽에서 출발해서 3분의 1씩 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냥 n등분 한 거를 바로 해볼게요. 아까 천천히 하는 거 해봤으니까 수열하신 다음에 이제 점을 찍는데, 그럼 일단 저희가 슬라이더를 만들어 놔야겠죠. 네, n의 슬라이더를 만들어 놓고요. 뭐 1부터 360 정도까지 만들어 둘까요? 하나씩 커지게 해놓고 이제 자, 똑같이 점 C 한 다음에 n분의 1부터 n분의 n까지 커지면 되겠죠. 그걸 수열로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수열 하신 다음에 여기 점은 C를 n분의 1, n분의 2, n분의 3을 갈 거니까 n분의 k라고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변수가 k가 변하는데 k는 1부터 n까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필요 없는 거 지우고요. 자, n이 커지면 한번 볼게요. 네, 등분점들이 이렇게 쭉 생기는 거죠. 여기서 시작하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선분을 잇는 거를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점 말고 결국 선분을 하고 싶은 거니까요. 이 등분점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있고, 두 번째, 세 번째 있고, 세 번째, 네 번째 있고 라고 한다면 선분하시고 L1에서 뭐 첫 번째, 그리고 L1에서 두 번째 이으면 이렇게 되고, 여기 2, 3으로 바꾸면 여기 이제 그어지겠죠? 그걸 이제 한 번에 한다라고 하면은 수열 하시고 그 다음에 선분, 하시고 그 다음에 LK랑 L1의 K번째랑 L1의 K 플러스 1번째를 이으시면 되는데 K가 1부터 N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괄호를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자, 명령어가 잘 안 보였을 것 같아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L1이 이 점들의 모임인데 거기서 K번째랑 K 플러스 1번째를 잇는다. 근데 K가 1부터 N까지 변한다 라고 하시면 이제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이어지는 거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좀 재미가 없고, 지난번에 이제 말씀드렸던 게 K 플러스 1이 아니고 K번째랑 2K번째 내지는 K번째랑 3K번째 이렇게 이으면 좀 더 재밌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지난 시간에 봤을 때 하트 모양이 생겼었어요. 근데 지금 보면 조금 이제 여기서 조심할 점이 있는데 하트가 반쪽만 생기죠. 그게 왜 그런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N을 6으로 고정하고 설명해 볼게요. 6으로 고정하면 이제 여기 보시면 물음표가 몇 개 있어요. 이건 정의가 되지 않는다는 건데 여기 점이 1번부터 6번까지 점이 있겠죠. 점이 1번부터 6번까지 있는데 얘는 k가 1부터 n까지 변한다라고 하면은 여기 이제 1 대입하면 어느 선분이 그려지는 거냐면, 자, 선분 하시고 첫 번째 점이랑 1 대입하시면 여기는 k가 두 개니까 두 번째가 되겠죠. 그러니까 얘를 잇는 건 이제 문제가 없어요. 근데 k에다가 2 대입하면 두 번째, 네 번째 되겠죠? 두 번째, 네 번째도 문제가 없어요. 두 번째랑 네 번째 점을 이으면 되거든요. 근데 어떤 게 이제 문제가 되냐면 지금 점이 1번부터 6번까지 있어요. 근데 k가 1부터 6까지 변해요. K가 여기 4 대입한다 치면 4번과 8번째 점을 이으라는 거가 되거든요. 근데 걔를 이제 하면 4번 점과 8번 점을 이어라 라고 하면 정의되지 않음하고 선분이 안 생겨요. 왜냐하면 점이 1, 2, 3, 4, 5, 6번까지 밖에 없는데 8번 점이 없잖아요. 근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 8번 점은 결국 7, 8 했을 때 얘가 되면 되겠죠. 그러니까 2번 점이 결국 8번 점이 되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8번이라고 하면 2번이라고 해석해주면 좋겠고 9번이라고 하면 3번으로 알아서 바꾸면 좋겠죠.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하시냐면 8을 2로 바꾸려면 6으로 나눈 나머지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나머지인데 8을 6으로 나누는 거예요. 지금 n이 6이니까. 그러면 이게 문제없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를 여기다가 이제 해주시는 거예요. 2k라는 숫자가 너무 커지는 거예요. n보다 커지면 그 점이 없어서 안 찍히는 거라서 나머지 하신 다음에 2k를 n으로 나눈 나머지로 하자라고 하면은 이제 아마 잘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뭐가 문제지? 얘는 이제 지우고요. 선분이 지워졌네요. 다시 할게요. 선분인데, 자, 다시 수열 하고 선분 하신 다음에 저 L1에서 K번째 점하고 2K번째 점을 할 건데 2K는 n보다 커질 때 문제가 되니까 2K를 n으로 나눈 걸로 이제 바꿔주시고 괄호 닫고 한 번 더 닫으면 이제 선분이 된 거고요. 자, k가 1부터 n까지 변한다 라고 하고 이제 이거를 보내주시면은 하트처럼 나옵니다. 2K 말고 3K로 하는 것도 한번 살짝 봐볼게요. K번째랑 3K번째를 이으면 어떻게 되냐면 뭔가 복숭아 같이 두 개에서 이제 생기네요. 그럼 이게 3K를 4K나 5K로도 한번 바꿔보시면은 재밌겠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약해드리면 이제 등분하는 점을 선분이든 원이든 직접 식으로 할 필요 없이 자, 이 점이라는 거를 명령을 이용하면 중점, 3등분점, 4등분점을 편하게 그릴 수가 있고 수열이랑 같이 쓰면 n등분점을 한 번에 만들 수 있다. 자, 근데 한 번에 만들어진 점의 리스트에서 몇 번째 점을 가져와 라는 명령을 쓰시면은 이제 선분도 한 번에 편하게 그리실 수가 있고, 조금 조심할 거는 여기 3K가 n보다 커질 때는 나머지로 다시 불러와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